그것도 매실 먹나 봐.
안녕하십니까. 여러분, 가을 하면 어떤 풍경이 떠오르시나요? 아마 어떤 분들은 단풍을 먼저 떠올리실 거고, 어떤 분들은 또 잘 익은 곡식이 가득한
응. 응.
가을 논밭을 떠오르실 거고, 어떤 분들은 또 억새풀이나 갈대풀같이 쓸쓸한 가을 풍경을 떠오르실 분도 있을 겁니다. 그렇지만 또 가을 하면은 가을꽃이 유명합니다. 가을꽃 하면 제일 먼저 떠올리는 것이 국화일 것입니다. 국화는 정말 화려하기도 하고 종류도 많고 아름답기도 합니다. 그리고 또 그 가을바람에 잘 흔들리는 코스모스일 겁니다. 어, 그 여기 보는 이 꽃은 어, 국화는 아니고 바로 국화 사촌인 구절초입니다. 우리가 흔히 들국화라고 많이 말씀하시죠. 그런데 사실 들국화라는 꽃은 없습니다.
샀다며 저기 그거 사 먹는다고.
보통 들국화라고 하면은 여기 보시는 이 구절초, 저번에 또 소개해드린 쑥부쟁이, 그리고 어, 가을 언덕이나
거기서 된장을 사가나 봐.
밭두렁 사이에 군데군데 피는 노란 상국, 이런 걸 합쳐서 보통 들국화라고 합니다. 아마 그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게 바로 이 구절초가 아닌가 생각합니다.
해가지고 이렇게 조금 해야지 뭐, 그치?
국화가 사람들이 잘 재배를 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, 이 구절초는 뭐 몇 가지 종류가 되지 않습니다.
아, 여기 사는 동생? 여기 사는 동생? 아, 그러면 나중에 내가 사가지고 나눌까 그럼?
그리고 일부러 잘 키우지도 않고요.
어?
요즘에는 이제 그 식물원이나 이런 데서 이렇게 키우기도 하고, 또 일부 지역, 지역이나 지방에서는 어, 많이 키워서 이제 축제도 하기도 합니다만은, 흔히 뭐 산골 언덕이나 그 다음에 버려진 땅, 그다음에 쑥이 잘 자라는 이런 곳에 가면은 가을에 꼭 이런
어, 그러니까 나도 사, 사고 우리 친구도 하더라고. 아니, 어떻게? 동생? 그 동생 산다고. 어, 어, 나하고. 아, 그 동생인 줄 알고 만약에 나중에 내가 사면 이제 서로 만나.
구절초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가을바람에 나부끼는 구절초가 아름다워서 한 삼 분 동안 찍어봅니다. 한번 감상해 보십시오. 아, 그리고 여기는 서울식물원입니다. 뭐 참고 삼아 서울식물원에 이 구절초를 많이 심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찍었습니다.
오기 전에, 가기 전에 그럼 사야 되겠다. 그지?
고맙습니다.
몰라, 뭐, 육선이 엄마 추석 전에, 한참 전에.